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현대시 9강에 있는 황동규 시인의 풍장이라는 시를 분석해 볼 거예요. 제목 풍장은 말 그대로 시체를 한가운데 버려두어 비바람에 자연히 없어지게 하는 장사법을 의미해요. 그래서 죽음과 관련된 그런 시라는 것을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자, 시를 분석을 해보면 화자는 세상을 뜨면이라고 지금 상황을 가정하고 있어요. 그리고 풍장을 시켜다오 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바람을 드러내고 있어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전자시계가 그냥 가는 채로 살아있던 모습 그대로를 얘기해요. 전자시계는 물질 문명을 상징한다는 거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살아있는 모습 그대로 군산, 그다음에 곰소 이렇게 나와 있어요. 구체적인 지명이 나와 있고 공간의 이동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검색이 심하면 이 부분은 시대 상황과 관련돼서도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고 실어다오 라고 말하면서 다오를 반복해서 화자의 바람을 강조하고 있어요. 자, 두 번째 연을 이제 보면 두 번째 연은 자, 자신의 이제 죽은 이후의 이제 모습을 가방 속에 다리 오그리고 그러나 편안히 누워 있다가 라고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은 역설적인 표현으로 볼 수 있어요. 가방 속에 있는데 편하게 누워 있다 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이연은 선유도 지나, 이것도 공간의 이동으로 볼 수 있고, 무인도에서 이제 속세의 억압, 또 현대 물질 문명으로부터 억압으로부터 이제 벗어나고 있어요. 가방, 옷, 구두, 양말, 손목시계 이런 것들 다 물질 문명이라고 볼 수 있고 억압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바람 속에 익은 열매에서 툭툭 튕기는 씨들. 익은 열매는 성숙한 거고 이제 곧 이제 소멸할 존재예요. 그런데 거기서 씨들이 튕긴다고 했어요. 다시 말해서 죽음이 탄생으로 이어져요. 이거를 생명순환을 보여주는 소재라고 볼 수 있어요. 거기서 살을 말리게 해 다오, 바람 속에 빛나게 해 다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화자는 죽음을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아요.
자, 이제 마지막 3면을 볼게요. 여기도 보면 지금 풍장의 모습을 이제 표현했는데 바람 이불처럼 덮고 화장은 예쁘게 꾸미는 거죠. 화장도 해탈도 없이, 이걸 이제 세속적인 화려함이나 종교적인 의미와 상관없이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롭고 싶은 그런 화자의 마음이고, 이불 여미듯 바람을 여미고 바람과 놀게 해다오 라고 말하면서 풍장을 간절히 바라는 화자의 마음이 드러나요. 그런데 실제 화자가 풍장을 바라는 이유는 자연의 순리에 순응하면서 그리고 현대 물질 문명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은 화자의 소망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더 많은 자료와 문제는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